자, talk your best. 최선을 다해 대화하라. 원일중 이 학년 일과 볼게요. 자, the new school year. 새 학년이죠. 그대로. 새 학년. 자, 새 학년이 있습니다. 여기. 자, 비동사가 해석이 세 가지죠. 학생이다. I want to be a teacher. Want to be. 되고 싶다. 되다. 있다. 여기선 세 번째 거. 새로운, 새로운 학년이 있습니다. 여기에. 됐죠? Here는 따지고 보면 부사예요. 자, 다음 두 번째 문장. Are you nervous? 당신은 초조하십니까? 긴장되십니까? 뭐에 대해서? About talking to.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다른 학생과. 자, about이 전치사지. 우리 전치사 뒤에 뭐 온다 배웠어? 명사. 그럼 동사 오면 동명사. 배운 거 그대로 나오죠. 됐어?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그다음 다른 학생들. other이 다른이라고 형용사로 쓰이면 뒤에 복수 명사가 옵니다. others, s가 와야 되는 이유. 여기 시험에 나오고 여기 시험에 나올 수 있죠. 그 다음 이 번. 자, do you have, uh, do you have trouble starting conversation? 자, 이거는 동명사 관용어구 숙어예요. have trouble ing 이렇게 외워줘야 돼. 시작하는데 문제가 있나요? 대화를 시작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나요? 됐죠? have trouble ing 여기가 시험에 나오죠. 대화를 시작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나요? 자, what about 우리 what about은 제안문 에 쓰여요. 뭐뭐 하는 건 어때? 란 뜻이야. 대화를 계속 이어나가 보는 건 어떠십니까? 자, 여기 뒤에도 ing 오는 이유? 쉽지? What about 뒤에 about으로 끝나잖아. 얘 전치사죠? 뒤에 명사인데 동사 오면 또 ing 걸어주면 되지. 우리 배운 거 지금 계속 나오죠? 자, 유지하는 건 어때? 대화가 계속 되도록. 그래, keep 뒤에 ing가 나와요. 여기도 시험. 됐죠? Keeping도 여기도 시험. 대화가 유지해보는 건 어때? 대화가 계속되도록. 그 다음에 don't worry. 걱정하지 마. Here are. 여기에 있어. 자, 우리 here are부터 주어 동사 따지면 주어 어디에 있어? 대체로 학생들은 쌤, 여기 are이 동사니까 주어가 here이겠죠 하겠지만 얘 도치구문이에요. 도치구문은 동사랑 주어랑 순서가 바뀌어 있을 때 쓰는 거야. 동사가 먼저 올 때 here는 품사로 따지자면 엄밀히 얘 부사입니다. 그러면 are이랑 tips에 s 연결하면 복수 복수 이해되죠? 다섯 가지 팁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뭐가 될 수 있는? 더 말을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되다가 아니라 될 수 있는. 됐어? 되는 사람이 되는. 형용사적 용법인 거 이해되죠? 형 앞에 명사 수식하는. 만약 밑줄 대고 얘랑 똑같은 거 찾아라 하면 앞에 명사를 수식하면서 형용사로 해석되는 애를 찾아야 돼요. 그 다음에 사 번, 이제 사 번부터 다섯 가지 팁이 연달아서 나오는데 이게 순서대로 나와요. 지금 보면 너네가 학교에 처음 가서 짝꿍을 처음 만났어. 그러면 일단 흥미로운 질문으로 ask 물어보고 그다음 물어보면 어떻게 해야 돼? 상대방이 말하면 잘 들어주고 그냥 듣고만 있으면 안 되겠죠? 피드백을 주고 아, 어, 그래 이렇게 피드백을 주고 이거 순서대로를 좀 기억해서 공부하면 되게 편하거든요. 그 다음에 언제까지 피드백만 할 거야? 나도 얘기를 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얘기하면서 공통 관심사를 찾고 그 다음에 마지막까지 pay attention to 주의를 기울이는 거. 멍 때리지 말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대화를 잘하는 꿀팁 다섯 가지래요. 이게 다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서 공부해 주세요. 그건 순서도 외울 수 있겠지. 이런 게 큰 구조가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게 중요합니다. 뭐 어떤 과목을 공부하던지 간에. 그럼 첫 번째 꿀팁. 자, 동그라미 해볼게요. 자, 시작하래요. 질문을 함으로써. 자, 뒤에 ing 걸려있는 이유 얘기해봐. 오, 사, 삼, 이, 일. 전치사니까 이, 이 말을 하기를 쌤이 기다렸어. 전치사니까요, 쌤. 됐죠? 질문을 함으로써, 흥미로운 질문을 함으로써 일단 대화를 시작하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love to talk, 얘기하는 걸 좋아한대. 어, love, 연애동사 나왔다. love라던가 like라던가 hate, 미워하다라던가 그 다음 연애를 시작하다, start, 시작하다라는 동사라던가 이런 애들은 뒤에 자리에 to부정사도 되고 사실 동명사도 여기 쓰일 수 있죠. 둘 다 좋아해요. 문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습니다. 시험에 만약에 to부정사가 동명사로 바꿔 나오더라도 어, 본문이랑 다른데 하고 틀렸다고 하면 안 돼. love의 특징이에요. 자, 뭐를 얘기하는 걸 좋아하냐면 자, 전명구 about themselves 그들 자신에 관해서. 자, themselves 나오는 거 당연하죠? 그들 자신. 됐지? 그들 자신, 재귀대명사 그들 자신에 관해서 얘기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give, 주래요. 그들에게 기회를. 자, give 사형식 동사지. 사형식 동사 뭐가 생각나? 쌤이 맨날 예시 드는 거. 우리 대통령, 대통령님. 사람이 먼저다.
잘 기억이 안 나면 이런 거 써두세요. 낙서처럼. 그럼 사람이 먼저다. 그들에게 기회를 줘라. 됐어? 사형식 동사는 사람이 항상 먼저 나와야 되고 그 다음 사물이 뒤따라서 나와야 되는데 가끔 얘네 둘이 자리가 바뀌어 있을 때가 있어요. 둘이 자리 바뀌어 있을 때는 틀리게 틀린 걸로 안 하려면 전치사가 가운데 들어가 있어야 돼. 그게 밑에 예시로 나오고 있어요. give가 사형식, chance가 이번에는 위에랑 다르게 먼저 나오고 them이 들어가죠. 그럼 전치사를 꼭 써줘야 됩니다. give는 전치사 to를 좋아해서 to를 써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써도 되고 일 번 버전, 이 번 버전 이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틀린 거 아니에요. 자, when you ask, 너가 어, 사람에 대해서 사람들에 대한 질문을 할 때 그들은 대답해 줄 거야. 기쁘게. What? 자, 무엇을 did you do? 너는 했니? Last weekend, 지난 주말에. What? 무엇을 do you like? 좋아하니? 하는 것을. 무엇을 하는 걸 좋아하니? 자, 봐봐. Like 또 연애 동사. Like는 목적어로 to부정사와 동명사 둘 다 취할 수 있음. 아까 연애 동사 했었죠. Love도 talk도 되고 talking도 되고 like도 to do도 되고 doing도 되고 둘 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에 물어봤으니까 이번에 잘 들어주는 사람이 되다. 연관이 있죠. 자, 많은 사람들은 are poor listener, 가난한 듣는 사람이 아니라 못하다 할 때도 poor를 써요. 잘 못 들어준대. 원래 대체로 그렇죠. 사람들이 말하는 거, 자기 말하는 건 좋아하는데 들어주는 건 잘 못하잖아요. 자, 잘 못 들어주는 사람들이래. 그래서 어떻게 하면 can you, 너가 잘 들어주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자, look 보세요. 사람을 눈으로. 눈으로 보고, 사람의 눈을 보고 listen carefully, 주의 깊게 들어주래. To their words, 그들의 말을. Don't look at, 보지 말래요. Look at이 보다잖아요. 여기 전치사도 시험에 나올 수 있죠. 보지 마라, 당신의 핸드폰을. 또는 space out, 멍해 있지 마라. 자기가 물어봤는데 멍 때리고 있으면은 상대방 기분 나쁘겠죠. 또는 핸드폰 보고 있거나 이건 무례한 거지. I like, 나는 좋아해. Listening to pop music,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해. 자, 또 연애 동사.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이해되죠? 아까 위에서 계속 했던 거지. 자, 칠 번에 대한 뭐 하는 걸 좋아하니? 나는 이거 하는 거 좋아해. 지금 답변 이렇게 연결되는 거 이해되죠? 자, give feedback. 이제 반응을 해줘야 돼. 들었으니까. 자, 되어주세요. 적극적으로 듣는 사람이. 그 다음에 nod, 끄덕여주세요. 당신의 머리를 때때로. Sometimes의 동의어에 from time to time 덩어리로 해석됩니다. 자, you can say, 당신은 말해도 좋대요. Little things, 작은 것들, 소소한 것들, 소소한 것들의 예시가 like로 나오죠. Wow, 그렇구나. Cool, 멋진데와 같은.
그 다음에 뒤로 돌아서 십육 번. 당신은 또한 말할 수 있습니다. Something, 무언가를. 어떤 무언가지 뒤에 또 예시 나오죠. 오, 흥미로운데 더 말해줘와 같은. 다음 십칠 번. 피드백을 주는 것은 지금 주어가 뭔지 보이니? 일반 명사가 나온 게 아니라 동명사가 나왔죠. 주다가 아니라 주는 것. 자, 우리 동명사 주어 나왔을 때 단수 취급한다 그랬나, 복수 취급한다 그랬나? 단수. 다 공부했던 거죠. 자, 피드백을 주는 것은 보여준대요. 여기 쇼 나오면 나가리야. 독해로 못 잡는다. 문법으로 잡아야 돼요. 자, 뭘 보여주냐? 플러스 that이지. 문장이 또 나올 수 있게 도와주는 너가 듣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대. 됐지? 나는 갔었어. 블루보의 콘서트에. 라고 말하고 That's interesting. 흥미롭네. Tell me more. 더 말해줘봐. 됐죠? 이게 내가 해야 되는 역할. 그 다음 십구 번. 공통의 관심사를 나누래요. 조금 더 적극적이어야 되겠죠. 대화를 진행되면서. 자, 당신은 can't have a conversation. 대화를 나눌 수가 없대요. 단지 듣는 것만으로는. 당연한 말이지. 자, 여기 ing 왜 있는지 얘기해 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여긴 약간 복병이 있지. Just가 부사인데 가운데 껴있어. 그래도 알아봐야 되지. Just는 품사가 자유로워서 아무데나 껴들어갈 수 있죠. 얘 싹 가리면 by ing 보이죠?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 ing. 여기 조심. 자, what do you? 자, 무엇을 너와 너의 파트너가, 여기가 주어네. 너와 너의 파트너가 have in common, 공통점을 가지고 있니? 숙어입니다. Have in common, 공통점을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Do you both, both도 너희들 둘 다 like, 좋아하니 스포츠를? Then, 그렇다면 talk, 얘기해봐. 뭐에 대해서? 너의 가장 좋아하는 야구팀에 관해서. 너 야구 좋아하지? 그렇지. So do I. 나도 그래. 자, 나도 그래를 영어에서는 so do I 이렇게 씁니다. So do I. 이렇게 아예 세 개가 덩어리로 쓰는 건 아니고요. 일반 동사일 때는 do 쓰고, 일반 동사인지 어떻게 알아? 나도 좋아해. 앞에 있는 like일 거 아니야. 그래서 do를 쓰는 거예요. 물론 does도 됩니다. 주어가 she나 he일 때. 여기 do는 I에 맞춰서 나온 거야. So do I. 나도 그래. so를 먼저 쓰고 동사에 따라서 do 쓸지 does 쓸지, 과거형이면 did 쓰고 그다음에 I를 맨 뒤에 쓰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도치 구문이죠. 어, 나도 나 나도 그래 I가 들어가야 되니까 주격에다 I를 쓴 거예요. 됐죠? So do I. 나도 그래. Let's talk. 얘기해보자.
Let's도 제안문일 때 써요. 뭐뭐 해보자. 얘 플러스 뒤에 동사 원형 오는 거 중요하죠. Talk 동원. 뭐에 대해서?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전명구. 자, 오 번 last 꿀팁. 자, pay attention to the listener. 듣는 사람에게 귀, 귀를 기울여라. 자, 얘도 숙어인데 이렇게 덩어리로 시험에도 잘 나옵니다. Pay attention to. Pay attention. 줘라. 그대로 직역해볼게. 줘라. 주의를 뭐뭐에게 덩어리지. Listener에게 주의를 줘라. 관심을 줘라. Pay attention to. 여기 to가 시험에 빼서 고르는 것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덩어리로 직역으로 일단 외워두고 덩어리로 외워주세요. Sometimes 때때로. 자, 부사 얘가 주어져. 사람들은 아마 관심이 없을 수도 있대요. 조동사 부정형인데 조동사 뒤에 지금 not이 있지. 아마 뭐뭐가 아닐지도 모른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자, 조동사 때문에 뒤에 be 나왔고요. 자, be 뒤에 뭐뭐에 관심이 있다는 be interested in입니다. 여기 in까지 같이 외워야 돼요. 아마 관심이 없을 수도 있다. 당신의 토픽에. Don't say 말하지 마라. Hey, wake up. 야, 자냐? 이 소리지. 한국, 한국말로. 야, 자냐? 일어나. 내 말 안 듣지? 야, 자냐? 또는 왜 너는 내 말 안 듣고 있는 거야? 라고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말래. 대신에 좀 센스 있게 change 바꾸래 토픽을. Or 그렇지 않으면 너의 파트너가 잠들 거래요. 자, 내가 여기 or를 또는이 아니라 그렇지 않으면이라고 해석한 이유는 앞에 명령문이랑 만났을 때 or은 해석이 그렇지 않으면이라서. 됐죠? 바꿔라 토픽을. 그렇지 않으면 너의 파트너는 잠에 들 거야. Or이랑 시험에 묶어서 잘 나오는 게 and거든요. 명령문 or이나 명령문 and 이렇게 같이 쓰이거든. And로 쓰이면 그리고예요. 그리고로 쓰이면 그래서, 그러면인데 해석하면 해석이 안 돼. 주제를 바꿔라. 그러면 너의 파트너는 잠들 거야. 바꾸면 이제 잠들면 안 되잖아. 재미없어서 화제를 바꾼 거니까. 그래서 or로 가야 돼. 해석상. 됐죠? 주제를 바꿔. 그렇지 않으면 네 파트너가 잠들 거야. 그 다음에 give. <clears throat> 또 명령문 다른 문장. 줘. 또 사형식. 대통령님 나와야 되지. 사람이 먼저다. 사람 사물. 줘. 다른 사람에게 a chance 기회를. 어떤 기회? 말할 기회. 형. 말할 기회를 다른 사람에게도 줘. 이런 식으로 돼보고 이런 식으로 돼보고. Did I tell you? 내가 너에게 말했나? 내가 가장 좋아하는 팀에 대해서 blah blah blah. 내가 너무 많이 말하고 있네. Let's change the topic. 주제를 바꿔보자. 아까 let's 했었죠. 동원.
자, practice 연습해. 이러한 팁들을. these 뒤에는 복수명사. 어, 이번에는 and랑 나왔네. 됐어? 그러면 이러한 팁들을 연습해. 그러면 여기선 그렇지 않으면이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러면 너는 곧 조동사 동사 원형. 너는 곧 될 거야. soon이 부사라서 가운데 들어있는 거예요. 너는 곧 될 거야. 말을 잘하는 사람이. 됐죠? Put others first. 다른 사람들을 먼저 두어라 라는 뜻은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라, 우선시해라 라는 뜻으로 쓰여요. 다른 사람들을, others가 다른 사람들이에요. people이랑 동의어야. 다른 사람들을 먼저 우선시 둬. 그러면 모든 사람들은 원할 거야. 너와 함께 있는 것을. 또 명령문 and네. 지금 여기 이십칠, 이십구, 삼십이 다 명령문 and or로 쓰인 애네요. 다른 사람들을 먼저 배려해라. 그러면 모든 사람들은, 자, want는 뒤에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좋아하는 애. 됐죠? 원할 거다. 너와 함께 있는 것을 하면 끝. 수고하셨습니다.